오늘 밤 여러분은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앞차가 너무 늦게 보여서 깜짝 놀란 적 있나요? 그런데 그 원인이 내 차 썬팅 농도일 수도 있다니 믿기 힘드시죠? 한국교통안전공단에 따르면 썬팅 가시광선 투과율이 40% 이하로 떨어지면 야간 사고 위험이 2.3배 급증합니다. 쉽게 말해 까만 썬팅이 밤길을 가리는 까만 막이 되는 거죠. 그렇다면 안전한 기준은 무엇일까요? 전면 유리는 70% 이상, 앞좌석 측면은 40% 이상 투과율을 유지해야 야간 시야 확보가 가능합니다. 하지만 단순히 숫자만 보고 충분하다 말하기엔 찜찜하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휴대폰 플래시 하나로 30초 만에 내 썬팅 농도를 셀프 진단하는 꿀팁. 플래시를 유리에 대고 10cm 떨어뜨린 뒤 반대편에서 손바닥이 선명히 보이면 합격. 보이지 않는다면 지금 당장 밤길 운전을 피하거나 썬팅 교환을 고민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, 혹시 썬팅이 어두울수록 프라이버시가 지켜진다고 느끼시나요? 하지만 어둠 속에서 프라이버시보다 소중한 건 살아서 집에 돌아가는 것 아닐까요? 지금 바로 내 차 썬팅을 확인하고 친구 태워줄 때도 안심하고 운전하세요. 영상이 도움됐다면 좋아요, 구독 꾹, 그리고 밤길 안전 약속해요. 여기까지 끝.